월급 500만원 받아도 가난하다고 느끼는 시대, 이게 정상일까요? 아침에 눈 뜨면 통장 잔액 확인부터 하고 카드 결제 문자 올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삶. 부모 세대는 10년 일하면 집 샀는데 우리는 평생 일해도 전세조차 버거운 현실. 이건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시스템이 망가진 거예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통장에 400만 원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이랑 4대 보험 떼고 나면 실수령액 320만 원 정도 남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지옥입니다. 월세 70만 원에 관리비 15만 원, 통신비랑 교통비로 25만 원 나가고 차 할부금 45만 원에 학자금 대출 상한 30만 원 빠지면 손에 쥐는 돈이 얼마 안 남아요. 식비랑 생필품 사고 나면 저축은커녕 마이너스 통장 한도만 늘려가며 버티는 게 현실이거든요. 이게 2025년 대한민국 직장인의 평균적인 한 달입니다. 80년대에서 90년대 초반만 해도 달랐어요. 그때는 회사 다니면서 성실히 저축하면 10년 안에 아파트 한 채 장만하는 게 가능했거든요. 금리는 지금보다 훨씬 낮았고 집값도 합리적이었고 무엇보다 노력하면 보상받는다는 믿음이 사회 전체에 깔려 있었습니다. 당시 국민 80%가 스스로를 중산층이라고 생각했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였어요. 지금은요. 연봉 7천만 원 받아도 자신을 가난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시대가 됐죠. 중산층 기준을 한번 따져볼까요? OECD에서는 중위소득의 75%에서 200% 사이를 중산층으로 봅니다. 우리나라 2인 가구 기준으로 환산하면 월 소득 370만원에서 960만원 사이인데 숫자만 보면 그럴듯해 보이죠. 하지만 서울에서 월 900만원 벌어도 내 집 마련은 꿈도 못 꾸는 게 현실이에요. 이게 바로 통계상의 여유, 실제의 궁핍이라는 괴리감입니다. 숫자는 중산층이래도 체감상으론 생존자에 불과한 거죠. 이 모든 게 언제부터 꼬인 걸까요? 결정적 전환점은 1997년 IMF 외환위기였습니다. 그때를 기점으로 평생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졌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사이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장벽이 생겼어요. 그 균열이 지금까지 이어지면서 중산층을 밑에서부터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당시엔 단순히 경제위기로만 봤지만 사실 그게 계층 구조 자체를 바꿔버린 사건이었던 거죠. 지금 우리를 짓누르는 건 4개의 거대한 파도입니다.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금리 정책부터 봅시다. 지난 10년 동안 정부와 금융권은 저금리를 유지하면서 지금 빚내서 집 사지 않으면 평생 못 산다는 공포를 조장했어요. 사람들은 대출받아서 집을 샀고 사업을 벌였고 일상을 버텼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가계부채가 1900조 원을 넘어서면서 국민 1인당 부채가 3,800만 원에 달하게 됐죠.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빚으로 지탱되고 있다는 위험 신호예요. 저금리의 달콤함이 끝나고 금리가 오르자 사람들은 이자 갚기에 급급해졌고 그게 지금 우리가 숨쉬기 힘든 이유 중 하나죠. 환율 문제도 심각합니다.
지금 달러 환율이 1,400원에서 1,450원을 넘나들고 있어요. 미국은 금리를 계속 올리는데 우리는 올리지 못하죠. 왜냐고요? 금리 올리면 앞서 말한 빚폭탄이 터지니까요. 그러니 돈은 한국을 빠져나가고 원화 가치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수입 물가는 폭등하는 겁니다. 마트 가면 물가가 왜 이렇게 올랐나 싶으시죠? 환율이 1,400원대를 넘으면 수입 원자재 가격이 덩달아 오르고 그게 결국 장바구니 물가로 직결되는 거거든요. 집 문제는 더 처참합니다. 35세 직장인 지훈 씨는 대기업에서 12년째 일하고 있지만 여전히 월세살이에요. 전세금 모으려고 악착같이 저축하는데 집값이 더 빨리 올라가니까 따라잡질 못하는 거죠. 게다가 전세 사기 사건들이 터지면서 사람들은 아예 전세 자체를 꺼리게 됐고 월세로 내몰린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서울의 월세 비중은 이미 40%를 넘었고 강남 같은 곳은 평균 월세가 120만 원을 훌쩍 넘어요. 월급의 절반 이상을 집주인한테 바치는 세상, 우리는 이제 21세기형 소작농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양극화는 이제 폭발 직전입니다. 상위 20% 자산가들은 지난 10년간 자산이 평균 6억 원 이상 늘었는데 하위 20%는 1억 원도 안 올랐어요. 소득 격차는 6배 수준이지만 자산 격차는 무려 200배가 넘습니다. 노력이나 재능보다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부모의 지갑이 인생을 결정하는 시대가 된 거죠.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용 자식이 용되는 시대예요. 계층 이동의 사다리는 거의 사라진 상태입니다. 청년들은 스스로를 포기 세대라고 부릅니다. 연애, 결혼, 출산은 기본이고 내 집 마련, 경력 개발, 심지어 꿈과 희망까지 포기했죠. 이제 남은 건 오직 생존뿐입니다. 출산율이 0.72명까지 떨어졌고 최근 통계는 그보다 더 낮을 거라는 전망이 나와요. 정부가 아이 낳으면 100만 원 드립니다. 이러면 청년들은 비웃습니다. 집도 없고 미래도 불확실한데 어디서 애를 키우냐는 거죠. 지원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걸 당사자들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부모 세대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취업 못한 자녀를 집에서 먹여 살리면서 자신의 노후 자금은 바닥났거든요. OECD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 1위가 대한민국이에요. 거리에서 폐지 줍는 어르신들, 그 모습이 더는 특별한 뉴스가 아닌 일상이 됐죠. 은퇴 앞둔 직장인 10명 중 8명이 퇴직이 두렵다고 말합니다. 퇴직 후 필요한 자금이 평균 7억 원이라는데 그 돈 마련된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대부분은 지금 카드값 내기도 버거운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순 없죠. 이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는 사람들이 분명 있거든요. 빚부터 줄여야 합니다. 한 직장인은 차를 팔고 보험을 정리하고 매일 도시락 싸다니면서 1년 만에 빚 5천만 원을 갚았어요. 고금리 시대엔 공격보다 방어가 생존의 핵심입니다.
대출 이자가 연 5%에서 6%를 넘어가면 그냥 빚 자체가 자산을 갉아먹는 괴물이 되는 거거든요. 우선순위를 정해서 고금리 대출부터 상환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과감하게 쳐내는 게 첫 단계예요. 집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조건 내 집을 가져야 한다는 강박, 지금 시대엔 독이 될 수 있어요. 어떤 부부는 월세로 살면서 남는 돈을 배당주에 투자해서 오히려 자산을 키웠습니다. 집값이 5억 원에서 6억 원 오르는 동안 주식 투자로 그 이상의 수익을 낸 거죠. 물론 리스크는 있지만 모든 자산을 집 한 채에 몰빵하는 것보다 분산 투자가 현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만의 업을 만드는 것도 생존 전략입니다. 퇴직 후 치킨집 차리는 건 이제 위험해요. 대신 창직의 시대라고 봐야 합니다. 3D 프린터로 시제품 제작하는 70대 어르신, 피아노 강사에서 정리 컨설턴트로 변신한 주부, 유튜브로 취미를 수익화한 퇴직자들. 이들은 새로운 길을 개척했어요. 어디에 취직할까 보다 내가 무엇을 팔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앞으로의 생존 공식입니다. 직장은 언젠가 끝나지만 자기만의 업은 평생 가져갈 수 있거든요. 월급이 있는데도 통장이 텅 비는 이유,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지금의 시스템이 그렇게 설계돼 있기 때문이에요. 중산층이 무너진다는 건 사회의 허리가 부러진다는 뜻이고 민주주의의 기반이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상위 1%와 하위 99%만 남는 사회는 건강한 사회가 아니거든요. 벼락처럼 몰려오는 박탈감, 미래에 대한 막연한 공포 누구나 느끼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포기하는 순간 진짜로 끝나는 거예요. 빚을 줄이고 새로운 걸 배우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잘못된 정책에는 항의하고 투표로 의사를 분명히 밝혀야죠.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행동이 모이면 그게 결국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무너지는 시대처럼 보이지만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도 결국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현실을 조금이라도 냉정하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